그럴 확률은 사실 굉장히 낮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마스크 써라, 손 잘 씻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리는 할 방법이 몰라요, 우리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알아서 그렇게 하세요라고 얘기한 거랑 똑같은, 지금 그렇게 그냥 흘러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다시 거슬러 올라갈 수는 없을 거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보통 팬데믹은 최고 등급에 상향돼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고, 이미 백신이 개발이 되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접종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가려면 조건이 몇 가지 필요한데 충족이 돼야 되는데, 그게 이제 백신 접종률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근데 우리나라 백신 접종률 굉장히 높잖아요. 높고 치료제도 개발됐고 전파력이나 이런 것들이 예전에 비해서 사망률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줄어들고 조건들이 완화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팬데믹에서 엔데믹으로 간다고 봐야겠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실 우리가 이 년 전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 COVID 십구가 터졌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때는 굉장히 공포에 떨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게 왜냐면은 이런 정책이나 이런 데 반영되고 이제 지침이 마련되고 방역 지침이 마련되고 이런 데 굉장히 중요한 게, 물론 있는 그대로의 팩트도 중요하지만 이미 국민들이 이 년 기간 넘는 동안 이 코로나를 겪으면서 처음에 우리가 가졌던 그 공포감이 지금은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 감기 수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미 우리나라 지금 그 사분의 일 이상이 걸렸다고 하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람이 아마 걸렸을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한 삼분의 일은 걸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주변에 다 걸렸는데 그냥 뭐 생활하고 하니까 익숙해진 거죠, 그게. 그러니까 예전에 그 처음에 COVID 십구가 나왔을 때 그 공포감, 이게 뭐가 새로 나왔는데 우리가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없고 이러니까 굉장히 공포감이 떨었단 말이죠. 뉴스는 막 계속 나와서 사망자가 발생했고 뭐 이런 뉴스들만 계속 접하다 보니까 그런 공포감에 떨었을 때와는 지금은 그런 공포감 전혀 없잖아요. 상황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게 사실 굉장히 제일 중요한 어떤 사회적인 변화라고 생각이 들고, 거기에 맞춰서 어떤 정책이나 지침도 따라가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엔데믹으로 당연히 가지 않을까. 물론 뭐 더블유에이치오나 이런 데서는 이게 또 뭔가 새로운, 그러니까 처음에 COVID 십구가 나갔을 때만큼의 어떤 그런 강력한 바이러스가 또 출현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긴장을 늦추면 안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럴 확률은 사실 굉장히 낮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고 있는 상황이 엔데믹으로 다음 달 갈 거냐 다다음 달 갈 거냐 이 문제지 분명히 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감염병을 여러 가지 단계가 세부적으로 있는데, 가장 크게 이제 에피데믹이 있고요. 에피데믹, 엔데믹이 있고 팬데믹으로 가는 건데, 보통 우리가 학교에서 뭐 급식, 식중독 사건 이런 거, 어떤 마을에서 잔치 갔다가 집단 식중독에 걸렸다 이런 게 이제 에피데믹, 역학, 에피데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이게 이제 더 확대가 된 걸 이제 엔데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전 세계적으로 퍼진 수준이 높은 상태까지 감염이 치닫는 걸 이제 팬데믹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엔데믹에서 팬데믹으로 가지 않고 그, 그 수준이 지역적으로나 어떤 그런 이제 사망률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높지 않고 퍼지지 않아야지 되는 게 이제 엔데믹의 조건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치료제가 있거나 백신이 있거나 이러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확 퍼지거나 이러지 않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그런 조건을 충족을 하면 엔데믹으로 변화가 당연히 가겠죠. 초반에 우리가 공포에 떨었던 이유는 정부나 이제 이런 질병관리본부에서도 사실 마스크 써라, 손 잘 씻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리는 할 방법이 몰라요, 우리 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알아서 그렇게 하세요라고 얘기한 거랑 똑같은, 그냥 각각 개개인이 국가에서 정부에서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개개인이 마스크 잘 쓰고 알아서 어, 마스크 안 쓰면 감염 걸려, 감염돼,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마스크 사고 뭐 손 잘 씻고 이렇게 개인적인 어떤 그런 위생이나 방역 지침을 권고하는 했잖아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지금은 그렇지 않으니까, 지금은 뭐 백신도 있고 치료제도 있고 더 이상 뭐 퍼질 만한 그런 가능성이 적다 보니까 당연히 팬데믹으로 가지 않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항목별로 뭐 나열을 한다기보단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